레고 따단! 우리 유튜버 여러분들 따!
야.
아, 오늘 또 이렇게 키덜트 다이어리님이랑 같이 막상막하 한번 해보려고 초대를 했는데 어떤 거 가져오셨죠 오늘?
짠, 짜잔! <laughs> 네, 저는 샌디의 파워로더 로봇을 가지고 왔습니다.
아, 네, 이게 이제 가격이 어떻게 되죠?
네, 육만 사천구백 원인데 사실 이거보다는 아이언몽고의 대소동. <laughs>
저는 샌디의 누들 탱크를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아, 이거는 이제 브릭스는 육백육십이 개, 피 개수도 똑같고 뒤를 보시면은 아, 또 재밌는 기믹이 많아요. 돼지 슈터 요것도 있고, 막 그릇도 돌아가고, 그다음에 디스크 슈터도 있고, 뭐 요런 기믹도 있고, 뒤에 또 젓가락도 달려있네요.
기믹이 저는 이거 두 개밖에 없어요.
네.
이거 이렇게 오른팔 펀치하고 그 다음에 왼팔에 이 월화산 돌리는 거, 예, 그 기믹 두 개가 메인 기믹입니다.
네. 네, 그러면은 이제 오늘 요 두 제품 누들 탱크랑 샌디의 파워 로드 로봇으로 막상막하를 해볼 건데 같이 한번 구호 외쳐볼까요? 오늘의 막상막하 픽시의 누들 탱크
막상 마카! 샌디의 파워로더 로봇 파이트!
파이트! 누들 탱크에는 픽시, 미스터 탕, 그 다음에 펜, 리 이렇게 네 개가 있고요.
네, 메인 피규어라고 볼 수 있죠.
그 거기는 피규어가 몇 개죠?
네, 샌디가 있습니다. 네.
아,
이 컬러가 이 저기 그 터키석 색깔이거든요. 그래서 예, 헤어가 또 이 주황색이라 저도 이렇게 오렌지 색 모자를 예, 깔맞춤을 하고 왔습니다.
아, 어? 어, 그러네! 어, 어, 샌디, 샌디 코스튬이네.
네, 네, 샌디 얼마나 샌디요? 네, 이게 많이 보셨죠? 헌츠맨인데 스파이더 퀸 제품군에 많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예, 별다른 감흥은 없으실 거예요. 그리고 얘 이름이 신텍스라고, 그 원래 얘 과학자 사람이었는데 스파이더 퀸이 얘 그냥 거미 요괴로 만들어 버리죠. 예.
그러니까 실컷 부려먹고.
예, 팔이 네 개가 달렸어요. 보시면은 굉장히 무시무시하죠. 예. 근데 이걸 이렇게 발사를 합니다. 예.
오, 뭔가 못 본 사이에 좀 약간 많이 바뀐 것 같아요.
예. 예.
좀 선글라스도 끼고 좀 타락했는데?
예. 아, 얘가요, 디제잉을 해요, 여기서.
아, 또 디제이 부스가 있구나.
예. 네.
이렇게 타는 거죠?
네. 그래서 여기 숄더 아머가 아마 이게 뭔가 턴테이블 같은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얘가 집어쳐, 집어쳐, 집어쳐.
아,
<laughs> 누들탱크 피규어도 한번 소개시켜 주세요.
여기 픽시가 있죠.
네.
딱 이제 요리사 모자에다가 지금 옷도 보면은 아, 굉장히 무슨 조미료라든지 식재료 같은 게 많이 껴져 있어요. 귀엽죠? 그 다음에 미스터 탕. 이 탕사부가 이 인기가 좀 많더라고요. 보면은 이제 빨간 목도리에다가 국수 그림이 들어간 옷을 입고 있는데 뒤에 보면은 이제 국수 먹고 음미하는 요런 얼굴이 또 들어가 있어요.
아.
이 펜은 이제 팬더 로봇을 조종하는 리모컨을 들고 있는데 요 팬더 로봇이랑 이 팬더 드론 요 두 개를 조종하는 건데 요렇게 딱 가다가 토하는.
네. 오!
오, 어, 안에 레고 들었나요?
선물입니다.
우와, 체리 들었다.
네, 배고프실까봐. 그 다음 또 얘가 투페이스예요.
아, 우와, 로봇도 투페이스예요?
보시면은 네, 웃는 얼굴, 화난 얼굴 이렇게 두 가지가 들어가 있습니다.
네. 어, 오,
아, 저 이거 되게 마음에 들더라고요. 이제 얘는 리라고 해가지고 옛날에 그 인페르노 트럭이라는 제품에 요 제품이 미피가 들어있었어요.
네, 네.
근데 얘의 원래 모습, 구십 년대 동방신기 머리를 하고 있는데 이렇게 <laughs> 제가 제 중학생 때 이런 머리를 하고 다녔거든요.
음, 와우. 아, 진짜요?
네.
어, 중학생 앨범 공개되나요? <laughs>
아, 로봇 한번 소개해 주시겠어요?
네. 이 로봇의 대표적인 기믹은 역시 완펀치 쓰리강댕이죠. 예. 근데 사실 이게 펀치가 아니에요, 여러분.
약간 이거 어,
어우, 시원해. 어, 여러분, 샌디 안마 기능, 어, 좋습니다. 네. 아, 네.
어, 최고의 기믹.
<laughs> 관절은 이렇게, 이렇게 위아래 여기 클러치 기믹에서 따닥따닥하고, 그다음에 팔도 이렇게 펴, 펴지고,
아, 둘 다 다 이제 자유관절로 연결이 되어 있네요.
다리도 마찬가지로 고관절 있고 발목 볼관절인데 무릎은 없고요. 이렇게, 예, 기마 자세를 하고 있죠.
어,
네. 왼쪽 팔도, 예, 기믹이 있어요. 이렇게 손인데 여기 이렇게 돌아갑니다.
오, 와, 아, 아, 시원해.
예. 예, 어, 어떻게 바람 좀 가나요?
아, 일도 안 오네요.
아, 네.
아, 여기 또 이제 무기를 낄 수 있나 보네요.
이 월화산을 이제 샌디가 딱 쥐고 헬리콥터처럼 날아가서, 예, 도망갈 수도 있습니다.
어, 멋있다, 멋있다.
네. 그 해치는 이렇게 위아래로 닫히고,
아, 네네. 오. 아, 안에 또 여기 이제 디스플레이 같은 게, 아, 있구나.
네, 맞아요. 네.
네네네.
그리고 요 밑에 요거는 puddle lamp라고 하죠.
후레쉬인가?
전문적으로. <laughs> 네, 그런, 그런 기믹이 있고, 뒷부분에 보시면 얘가 또 이제 덩치가 무거워서 기동성이 떨어지다 보니까, 예, 여기 부스터가 이제 전개됩니다.
아, 아, 멋있다, 부스터.
예, 예. 자, 이제 샌디 탑승!
와, 여기를 열어가지고 그쪽에다 들어가는구나.
네.
확실히 미피가 크니까 조종속도 굉장히 크네요.
네. 네.
이 손가락도, 아, 손가락도 다 움직이네요.
아, 전지가동식이에요. 예.
오, 대박, 손가락이 대박이다. 지금 보니까.
여러분.
아, 기믹이 버라이어티 하네.
그래서 네, 그렇습니다.
아, 네.
이제 누들탱크 기믹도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아, 이게 움직이면은 이 앞쪽에 있는 이 가시 같은 게 막 같이 움직이거든요.
네. 네.
이런 식으로. 아,
오. 와, 아, 피나요.
아, 일단 요거 하나 있고 젓가락.
네. 대박.
제가 한번 이게 실제로 쓸 수 있는지 하나 찝어 보겠습니다.
네. 오.
일단 헌츠맨.
이렇게 맛없는데?
오, <laughs>
<laughs> 얘가 독을 발라내고 드셔야 됩니다. 예, 위험해요.
아, 먹으면 죽는 거 아니야?
<laughs>
여기 있는 위에 보면은 아, 요리 같은 게 막 차려져 있어요.
네. 와, 맛있겠다.
계란 후라이, 만두, 생선, 조미료도 막 있고
오. 어, 어, 진짜 저 간장 소스 진짜, 와.
삼백육십 도 회전도 됩니다.
오.
그리고 이쪽에 열어보시면 이 국수가 나가는 디스크 슈터 이렇게.
어, 얼, 얼굴에, 네, 면발 맞을 것 같은데. <laughs> 아, 저기 일 인분 추가 가능합니다요?
아, 그럼요. 여기.
네, 하나 더 주세요.
네. 아!
어, 맛있겠다.
오른쪽 손에는 그 rapid shooter, 돼지 rapid shooter가 달려있는데 이게 옛날에 그 푸드트럭에도 달려있던 거죠.
예, 예, 그렇죠.
이런 식으로 돌려가지고
다 막아버리겠다. 예.
오, 오, 막았어, 막았어, 막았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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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막았, 하나 막았어.
야!
어.
하나 막았다.
양손에 지금 기믹이 다 있고 대형 솥뚜껑으로 지금 방패를 구현해 준 것 같아요. 이미 좀 약간 몇 대 맞아가지고 이 냄뚜 방패가 약간 중고예요, 중고.
아.
손가락도 이렇게 세 개 귀엽게 달려 있고요.
어? 가운데 손가락을 집어넣어야 될 것 같은데.
아하, 오늘 이렇게 이제 이 두 가지 제품으로 막상막하를 해봤는데 이 두 제품 중 더 좋은 제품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laughs>
결과는 일주일 뒤에 댓글을 모아가지고 이 영상 고정 댓글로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키다리님, 키덜트 다이어리님 채널도 많이 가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네.
그럼 오늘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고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여러분들을 찾아오겠습니다. 따바!
키바! 사장님, 여기 젓가락이요.
아, 저 괜찮습니다. 젓가락 튕겨와가지고.
네?
아,
<laughs> 잠깐만요. 이거 저기 아까 픽시 누들 탱크 했던 거 아닌가요?
아, 이걸로 먹어야죠, 오늘은.
어, 진짜 드실 수 있어요?